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엄청 길게 조사한 것은 아니지만 나름의 조사를 진행을 했고요. 완전히 완전히 독립적인 제삼자의 입장에서 그래픽카드를 구매해야 하는 구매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겠죠. 즉 소비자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해석을 하고 싶었어요. 그게 제가 원하는 큐 앤 에이였고 어떤 소비자 질문에 대한 question and answer였습니다. 어쨌든 문제가 어떻게 시작이 됐고 수면 위로 문제가 불거진 뒤에 어떠한 일들이 있었고 왜, 왜 읒증이라는 표현이 쓰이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우리는 이 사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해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쩌면 정말 이 방송이 마지막 큐 앤 에이가 될지도 몰라요. 물론 그렇게 안 될 가능성이 높겠지만 저의 주제 선정이 흡족하셨다면 지금이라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좀. 네. 자, 그럼 Q and A 퀘이사존 뉴스 어레인지 제팔 화 RTX ON 읒증, 네. 그래픽카드 불량에 대해서 한번 힘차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크롤 내릴게요. 자, 오늘의 대주제입니다. 헤드라인이 하나예요. 네. 여기 제가 RTX ON이라고 적어놨는데 사실 커뮤니티에서 말 많죠. RTX ON이라고. RTX ON이라 불리는 읒증은 대체 무엇인가? 출시 이후에 이런 불량 현상들이, 불량 문제들이 터져 나왔습니다. 증상이 다양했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의 공통분모인 읒증 출력 현상으로 이어지게 됐는데 이걸 풍자하는 소비자들도 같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커뮤니티의 어, 게시물에 제목이 RTX ON 이런 게시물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알티엑스 기술이 적용된 화면을 가리켜서 <laughs> RTX ON이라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알티엑스 그래픽카드의 불량 현상을 가리켜서 RTX ON이라고 부르는 거죠. 오늘 주제에 대한 인트로는 어느 정도 약간 정리가 됐으니까 한번 시간을 돌려서 시간을 돌려서 알티엑스 이십 시리즈가 발매됐었던 그때 그 시점으로 돌아가서 이 문제가 어떻게 진행되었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구월에서 시월 사이로 일단 돌아가 볼게요. 어, 이천십팔 년 구월에서 시월입니다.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의 초기 구매자들이 약간 충돌이라든지 black screen, blue screen, 기타 아주 다양한 작동 문제에 대해서 성토하기 시작했어요. 발표가 되고 나서, 출시하고 나서. 그리고 이러한 사용자 의견이 많아지니까 NVIDIA가 지포스 포럼을 통해서 최초의 답변을 남깁니다. 여기 아래 항목 보이시죠? 어, 출시 초기 제품 테스트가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일부 고객이 경험한 어떤 불량 증상이 나타났고, 우리는 이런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 파악 중이고 문제가 발생한 고객을 도울 준비가 돼 있다. 네, 이런 답변이었는데 뭐 어떻게 보면은 사무적이고 약간 딱딱한 답변이거든요. 근데 이게 처음 엔비디아의 입장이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을 좀 더 흐른 십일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건 발생하고 나서 십일월이 된 거예요. 이 사태가 십일월부터 약간 위중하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일단 한 해외 포럼에서 이비제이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 엑스씨에서 화재가 발생했다는 일이 올라왔어요. 근데 사실 근데 이거, 이런 사건은 지티엑스 텐 시리즈 때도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국내에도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제가 어느 제조회사라고는 말 안 하겠습니다. <laughs> 하지만 아시겠지만 한번 미운 털이 박히고 뭔가 안 좋은 잡음이 생겼던 모델에 이런 일이 또 발생하죠. 그럼 약간 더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된단 말이에요. 결국 제품의 품질 자체를 우려하는 소비자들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정도부터 좀 늘어나게 됩니다. 어, 그럼 이제 같은 해 십일월 엔비디아의 대응을 보도록 할게요. 자, 불량 증상에 영향을 받는 사용자가 증가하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이것이 결코 광범위한 레벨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내용이었거든요. 그래도 첫 번째 입장과는 좀 다르게 그래도 좀 사용자들이 이러한 불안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게 좀 신경 쓰였는지 어떤 멘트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 물론 그래도 이 답변에도 문제의 원인에 대해서 입장을 밝힌 건 아니었습니다. 어, 입장을 밝히지 않, 않으니까 엔비디아가 명확하게 어떤 문제가 있어서 발생했다라는 문제의 원인을 짚어주지 않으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다양한 어떤 시각들이 쏟아, 쏟아져 나왔습니다. 네, 내릴게요. 자, 이게 바로 한 해외 포럼에서 알티엑스 이십 시리즈의 높아진 메모리의 발열에 대해서 집중했던 그런 기사인데요. 바로 지디디알 식스의 온도가 전원부의 온도보다 높게 측정된 겁니다. 네. 여기 보이시는 빨간색이, 빨간색이 지디디알 식스의 메모리 구역이에요. 이건 뒷판이고요. 이 파란색은 전원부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진이 뭐냐면 풀 로드 상태에서 뒷면을 열화상으로 체크한 게 바로 이 사진이에요. 네. 보시면 전원부가 칠십팔 점 삼 도고요. 지디디알 식스의 온도는 팔십사 점 칠 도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메모리 온도가 전원부보다 높게 측정되는 일은 보기 드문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 기존 시리즈에서는 일부 모델의 전원부의 온도가 문제가 된 적은 있어도 메모리의 온도는 큰 이슈가 되지 못했던 게 사실이에요. 근데 알티엑스 이십 시리즈에서는 이런 보기 드문 메모리의 온도가 측정이 되니까 다들 이 현상에 주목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 마이크론이 만든 지디디알 식스의 작동 한계 온도가 구십오 도로 명시되어 있는데, 위 사진상의 온도는 뭐 물론 구십오 도보단 낮아요. 그래도 전원부보다 높기 때문에 다들 약간 우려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 시점쯤에서 마이크론의 지디디알 식스가 어떤 문제의 원인이 아니냐, 이런 시각이 나오기 시작해요. 당시에는 그 의견이 조금 힘을 얻어가던 그런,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론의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가 장착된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가 불량이 나서 그걸 알엠에이 신청했더니 삼성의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가 장착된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가 도착했다. 뭐 이런 사용자의 후기들이 발견이 됐거든요. 그런 후기들을 보고 사용자들이 마이크론이 범인이다, 뭐 이런 말들을 하곤 했었어요.
하지만, 하지만 이후에 이 해석은 완전히 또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네. 삼성이 만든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가 장착된 RTX 이공팔공 티아이에서도 불량이 또 나타나게 됐어요. 네. 결국 뭔가 원인을 찾아서 유력한 범인을 지목해봤는데 그게 또 헛다리였던 거예요. 완전히 미궁으로 빠져들기 시작한 거죠. 네. 그리고 결국 메모리의 높은 발열이 문제라면 더 나은 쿨링 솔루션이 적용된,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좀 비싼 그래픽카드 제품 구매해서 쓰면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시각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이론도 무참히 깨져버립니다. 일부 가격대가 더 높은, 그러니까 비싼 그래픽카드 있죠. 더 좋은 쿨링 솔루션이 적용된 제품에서도 똑같이 불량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그 어떤 해석도 무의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저 정황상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의 온도가 높으니까 아무래도 가격에 초점이 맞춰진 저가형 커스텀 카드는 구매를 꺼려하게 됐을 뿐이고, 정확하게 원인을 규명한 곳은 한 곳도 없었습니다. 네. 자, 이제 십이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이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이 보시는 이 화면이 읒증이 나타난 그런 화면입니다. 커뮤니티에서 한 번쯤 보신 그런 화면일 거예요. 바로 읒증입니다. RTX 이십 시리즈의 불량 증세가 발생한 사용자들에게 나타난 한 가지의 공통 분모예요. 이게 잘 보면 정확히 읒증이라는 글씨는 아니고요. 그냥 읒증처럼 보이는 글씨입니다. 어쨌든 이런 글씨가 모니터 전, 전체를 뒤덮는 현상을 일컬어서 읒증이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 문제는 RTX 이십 시리즈를 장착한 사용자들 중에 RTX 기능을 사용하지 않는 사용자에게도 나타난 적이 있고요. RTX 기능을 사용했음에도 멀쩡한 사용자들도 있었습니다. 뭐 물론 그게 정상이겠지만요. 네. 결국 RTX 기능의 활성화, 비활성화 때문에 문제가 나타났다고 보기에도 어려웠어요. 항간에는 이 읒증이라는 글씨가 NVIDIA가 외계, 외계인 잡아다가 여지껏 고문해왔는데, 그래서 역대급 성능 향상이 가능했었는데 그 외계인이 자기네 행성에 살려달라고 <laughs> 에스오에스 신호를 보내는 것이 아니냐, 뭐 이런 말들도 뭐 하곤 했었습니다. 뭐, 뭐 물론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인데 <laughs> 분위기가 조금 너무 심각하니까 그냥 리액션 한번 누르고 갈게요. 네. 자, 자 그렇다면 현재는, 현재는 어떨지. 네. 자, 이제 현재입니다. 삼월이에요. 지금이죠. 뭐 보시다시피 퀘이사존의 <laughs> 검색어 일 위가 현재 사망이에요. 일부 소비자분들이 어, 뭐랄까요, 많이 불안해하고 계세요. 제가 표면적으로 느끼는 게 게시판의 분위기, 뭐 저희 퀘이사존 말고도 약간 다른 하드웨어 커뮤니티에서도 불안해서 못 사겠다, 죽는 거 아니냐, 나, 나 뭐 존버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말들 많았어요. RTX 이십 시리즈의 여러 불량 증상 중 특이한 점은 기존 세대랑 다르게 읒증이라는 그 문구가, 읒증처럼 보이는 문구가 출력되는 경우가 다수 발견했다는 거고요. 두 번째, 마이크론, 삼성 모두 지디디알 식스에서 그러니까 다, 다 발생했기 때문에 메모리 제조사의 차이를 원인으로 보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마이크론이 범인이다, 이거 아니에요. 마이크론, 삼성 둘 다 문제가 있었습니다. 높아진 메모리의 발열로 인해 더 나은 쿨링 선이, 쿨링 솔루션이 필요해진 건 맞지만 원인으로 단정할 수가 없어요. 왜냐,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비싼 그래픽카드, 쿨링 솔루션이 잘 되어 있는 그래픽카드에서도 문제가 발생한 내역이 발견이 됐어요. 그리고 네 번째, 알티엑스 기능의 활성화, 비활성화가 문제의 원인이 되진 않았어요. 둘 모두 문제를 겪은 소비자가 존재해요. 다섯 번째, 불량을, 불량의 경우 구입 후 삼십 일 이내에 증상이 발견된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삼십 일이 넘어가면 증상이 발견되는 경우가 극히, 극히 적었고요. 대부분 다 구매하자마자, 구매하고 일주일 이내 또는 삼십 일 이내에 문제가 발생이 됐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이것도 조사했습니다. 제가 혹시 운영체제의 문제가 아닐까 하고, 네. 윈도우만이 아니라 리눅스에서도 문제가 발견됐습니다. 네. 결국 운영체제를 뭘 쓰던 똑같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까지 관련 소문을 약간 종합해보자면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티엑스 텐 시리즈의 불량률보다 RTX 이십 시리즈의 불량률이 과도하게 높다. 이건 국내 커뮤니티의 어떤 의견이자 불안감이었어요. 두 번째, 어, 이건 엔비디아 레딧에 있던 내용인데 작년 십이월이죠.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후 제조된 모델의 경우에는 이러한 문제에서 비교적 덜 위험하다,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네. 자, Q and A는 해석을 해주는 코너잖아요. 해석이 뒤따라야 하겠죠. 이 부분에 있어서는 참 여러 가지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실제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 볼까? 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정말 제가 여기서 이 자리에서 제 옆에 벤치 테이블 한 다섯 개를 놔두고 그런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무리하게 진행을 해봤어요. 근데 다섯 개 모두 다 그런 현상이 안 나타났다. 안 나타났으니까 여러분 정상이에요. 결함 없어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안전합니다. 이런 결론을 내리기도 어려웠어요. 겨우 다섯 장 가지고 통계를 낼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고, 그리고 저희 퀘이사존이 사실 뭐 그런 테스트에 저희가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하지 않았, 않았다 할 뿐이지 매번 하는 게 저희는 테스트고 벤치마크, 벤치마크거든요. 그런데 여지껏 단 한 번도 정말 제 가슴에 손 얹고 제 양심 다 걸고 한 번도 그 읒증이라는 불량 증상이라던가 뭐 충돌, black screen, blue screen 이런 증상을 겪어본 큐엠이 저뿐만 아니라 퀘이사존 큐엠, 큐엠 전체가 한 명도 없었어요. 저희가 늘상 하는 게 그런 일련의 작업인데, 그래서 더 특수한 경우임에도 불구하고 겪지 못했기 때문에 이 사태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따라서, 따라서 이런 불량 증상에 대해서 더 많은 시나리오를 경험했을 것이라고 판단되는 국내 유통사와 지사의 오늘의 주제죠. RTX ON, 이른바 읒증 사태에 대해서 실시간 전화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